광음교회 교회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교회를 못 오는 친구들을 위해서 전도사님과 함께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될 텐데요. 우리 예배 드리기 전에 지켜야 할 약속이 있어요. 어떤 약속이 있을까요?
하나,
떠들면 안 돼요.
둘,
누우면 안 돼요.
셋,
움직이면 안 돼요.
넷.
예배에만 꼭꼭 집중해요.
우리 같이 손가락 걸고 약속할까요? 자,
약속!
우리 친구들 약속 지킬 수 있는지 전도사님이 확인하고 있으니까 친구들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과 같이 예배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예배하러 가볼까요?
네!
예! <laughs>
<laughs>
Jehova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고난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Jehovah 여호와, Jehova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고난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너도 나도 고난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김미정 부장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전 세계가 힘들어하고 있는 이 시간에 우린 지금 하나님 앞에 모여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주님의 자녀된 저희를 모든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우리 목사님 늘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우리 교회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평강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 붙잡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승리하게 하여 주세요. 오늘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 말씀 잘 전하시도록 성령님 함께 해주시고 우리도 오늘 말씀 잘 듣고 이번 주도 예수님 사랑 안에서 살도록 지켜주세요. 다음 주에도 건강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지켜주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대학교 친구들 반갑습니다. 상민 전도사님입니다. 전도사님이 지금 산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산의 이름은 원적산이라고 하고요. 전도사님이 살고 있는 집 근처에 있는 가장 높은 산이에요. 전도사님에게는 이 산이 참 추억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고등학교 3학년 때 담임 선생님께서 공부를 집중하기 위해서는 산에 올라야 한다. 그래가지고 매주마다 한 번씩 정도는 산을 올랐던 것 같아요. 그래야 막 집중력도 좋아지고 체력도 많이 좋아진다고 해서 그렇게 해서 열심히 공부했던 적이 기억이 납니다. 그 뒤로는 산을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 하지만 이 원적산은 정말 오랜만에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옛날 추억이 많이 나는데요. 우리 친구들에게 전도사님이 산을 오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어떻게 전하며 고민하다가 산에 올라가서 메시지를 나누면 좀 더 이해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숨이 차네요? 네. 마스크 써서 그런 거예요. 네. 오해하지 마시고. <coughs> 여러분, 산에는 뭐가 있을까요? 산에는 어떤 것이 있죠? 우리 산에 올라가 본 친구 있나요? 산에는 어떤 것이 있죠?
여러분, 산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첫 번째, 산에는 나무가 있습니다. 산에는 옆에 있는 이 나무가 있어요. 두 번째, 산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산에는 꽃들도 있습니다. 아직 여기에는 좀 예쁜 꽃이 없어서 전사님 아까 찍은 사진으로 한번 꽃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곳은 꽃이 있습니다. 여러분, 또 산에는 뭐가 있을까요? 산에는 여기 보시면 흙도 있어요. 산에는 흙도 있습니다. 또 산에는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또 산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산에는 돌이 있습니다. 전사님 오늘 나눌 메시지는 이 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돌에 대해서 살펴볼 때 집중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큰 돌이에요. 크다는 것 말고는 별로 특별한 것도 없어 보이는 하나의 평범한 돌입니다. 여러분이 이 돌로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너무 무거워서 들기도 힘들 텐데 이 돌을 이용해서 무엇인가를 하는 모습은 상상도 하기가 어렵습니다. 만약 친구가 나에게 이걸 선물했다면 아마 한참을 생각해도 선물한 이유를 찾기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 아무 쓸모가 없는 보이는 이 돌도 훌륭한 이 조각가의 손이 있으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조각가는 이 돌을 한참 바라보면서 먼저 머릿속으로 조각할 작품을 떠올려요. 작품 구상이 끝나면 조각 도구를 손에 들고 돌을 깨고 깎고 다듬는 작업을 해요. 이런 작업을 수없이 하다 보면 어느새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작품이 완성이 되지요. 제가 쉽게 말했지만 이렇게 멋진 작품이 완성되기까지 여러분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여러분, 조금 엉뚱한 상상을 해볼게요. 우리가 돌의 입장이라면 어떨까요? 이 모든 과정이 참 귀찮고 싫을 거예요. 그냥 자신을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고 깨고 쪼개고 다듬는 조각가를 이해하기 어려울 거예요. 미울 수도 있어요. 할 수만 있다면 나를 좀 가만히 내버려 두세요 하고 불만을 터뜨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결국 이 돌은 어떻게 되죠?
아름답고 멋진 작품이 되죠. 이제는 그냥 평범한 돌이 아니라 사람들의 시선과 찬사를 받는 예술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돌은 오히려 조각가에게 한없이 고마운 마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훌륭한 조각가 같은 분이세요. 그분은 우리를 만지고 다듬고 변화시켜 더 거룩하고 선한 사람으로 만드실 거예요. 그런데 조각품으로 변화되는 것과 같은 과정은 우리에게도 아프고 힘든 일이에요. 그래서 지금 내가 겪는 아픔과 슬픔의 진짜 의미를 생각하지 못하고 원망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질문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처한 어렵고 힘든 일들로 인해서 마음이 혼란스러울 때 약속의 자녀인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요. 오늘 창세기 28장에 나오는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를 변화시켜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라. 우리를 변화시켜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라. 야곱은 형 에서를 피해 도망을 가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함께하는 친구도 없고 가진 것도 별로 없었어요. 혼자라는 외로움과 어두운 앞날을 생각하며 두려움에 빠졌어요. 그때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지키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갔어요. 삼촌 라반은 야곱을 반겨주었어요. 야곱은 그곳에서 삼촌의 양과 염소를 돌보는 일을 했습니다. 야곱은 최선을 다해 열심히 일했어요. 일한 대가로 받은 가축들을 착실하게 모아 재산을 많이 가지게 되었어요. 물론 그렇게 되기까지 힘든 일을 많이 겪어야 했습니다. 삼촌 라반은 그리 좋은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야곱은 20년 동안 그곳에 살며 라반에게 10번도 넘게 속았어요. 참 억울하고 속상한 순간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늘 야곱과 함께 하셨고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를 이을 사람으로 야곱을 준비하셨어요.
야곱은 결혼을 해서 큰 가정도 이루었습니다. 라반의 첫째 딸 레아와 둘째 딸 라헬을 아내로 맞이했어요. 하나님은 12명의 아들도 주셨어요. 그 당시에 많은 자녀는 하나님께 큰 복을 받았다는 상징이었어요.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하시며 그에게 복을 베푸신 거예요. 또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하신 약속, 곧 너의 자손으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는 약속을 야곱을 통해 이루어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하신 약속들이 대부분 이루어졌어요. 하지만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약속이 있어요. 야곱이 반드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약속이에요. 하나님은 이 약속도 이루시기 위해 어느 날 야곱에게 말씀하셨어요. 야곱아, 내 아버지 이삭이 있는 땅으로 돌아가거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버지가 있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삼촌 라반이 야곱을 놓아주려 하지 않았어요. 라반은 계속 야곱을 이용해서 자신의 재물을 늘리고 싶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라반을 찾아가 그의 마음을 바꿔주셨습니다. 야곱에게는 걱정이 하나 더 있었어요. 20년이 지났는데도 에서가 여전히 자신을 미워하는지 아니면 자신을 용서했는지 알 수 없어서 두려워했어요. 왜냐하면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이건 역시 하나님이 도우셨어요. 하나님은 에서와 야곱이 화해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분이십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도움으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는 약속도 지키셨어요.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는 길에 하나님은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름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이름은 야곱의 후손들을 통해 하나님이 세우시는 나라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야곱은 처음에 형을 피해 아버지 집에서 나오면서 금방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실제로는 가나안으로 돌아오기까지 무려 20년이 걸렸어요. 그 사이에 야곱은 삼촌에게 속고 사촌들에게 미움을 받기도 하고 억울하고 서러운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 20년 동안 야곱이 겪은 것과 같은 어려움을 겪는다면 보통 그 사람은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아마도 슬픔과 미움, 상처와 분노, 그냥 안 좋은 마음들이 가득 찬 사람이 되기 쉬울 거예요. 그러나 야곱은 달랐어요. 야곱은 비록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을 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 하나님의 약속을 이을 사람이라 해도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어요. 하지만 그에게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중요한 과정이었습니다. 야곱이 겪은 슬픈 일, 기쁜 일, 억울한 일, 즐거운 일은 모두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준비하신 작업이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전도사님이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데, 은혜는 무엇이라고 했죠? 자격 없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를 선택하고 부르셨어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자격 없는 사람이 그냥 그 자격 없는 사람으로 계속 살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고 부르신 그것에 어울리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로 합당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변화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써 있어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며 범사에 그에게까지 잘할지라. 그는 머리니 곧 누구라고요? 그리스도니라. 예수님이라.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사람으로 변화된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거룩한 생각을 하고, 예수님처럼 선한 말과 행동을 하고, 슬픈 일과 기쁜 일, 억울한 일, 즐거운 일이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세워가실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겪든 예수님처럼 변화될 우리의 모습을 기대해야 돼요. 슬픈 일을 겪을 때 여러분 이렇게 외치세요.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킬 거야. 여러분 외롭고 힘들 때 이렇게 외치세요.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킬 거야. 즐겁고 감사한 일이 있을 때 여러분 이렇게 외치세요. 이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변화시킬 거야. 욕심쟁이, 거짓말쟁이였던 야곱도 하나님의 약속을 이을 사람으로 선택하시고 변화시키신 하나님이 우리 역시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변화시킨다는 놀라운 진리를 가지는 우리 사랑하는 교회학교 친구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지켰던 그 야곱의 모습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던 그 야곱의 모습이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도와주세요. 오늘도 우리는 예배했습니다. 항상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멋진 교회학교 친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